피지어? 어 거기 구석에. 어? 어 아, 아 이... 바로 맞았네. 저기... 저게 저게 뭐지? 그 나가는 사람, 그 보고 있는 애랑 들어오는 애랑 시야가 어, 달라가지고 시야가 달라서 무조건 음. 보고 있는 애가 이겨. 그래서 존나 애매한 게. 이 게임은 과연... 이 인생 싸움이 되는가? <laughs> 아싸, 방아쇠한번 더... 좋지, 난... 나도 좋지. <laughs> 그리고 게임을 오래 할수록 보상이 늘어나고, 판수가 늘어날수록 보상도 늘어나고... <laughs> 개굴? <laughs> 아까 거기야? <laughs> 똑같은 짓 해야지? 맨들이 <laughs> 설치해! 오르더니 <laughs> 설치해! 아, 아까 조합도 아까도 똑같네 <laughs> 카메라 조 카메라 조 카메라 카메라 조 카메라 카 타 이쪽으로 나 쇼라, 쇼라, 이라이라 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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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 쇼라, 쇼 아왜 자꾸 싸 요게 에아요게여기 요게. 우리 우리 어? 뚝배기 날려 버렸어. 그래서. Where are they? w h e 谁要？啊啊